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아이 걷는 독서 대표 김지호 인사드립니다. 아티스트 인사이트, 통찰력이 있는 예술가가 되기, 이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에이아이 걷는 독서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통찰력이 있는 예술가가 되어야 할 이유는요, 각자의 삶 속에서 존중을 받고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자, 실천 방법은요, 각자의 분야의 책을 집중해서 읽고 또 생각하고 말하고 영상으로 남겨서 에스엔에스에서 자기를 알리는 겁니다. 여기서 집중할 부분은요, 바로 이웃에게 선물을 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때 선물은 당연히 돈이 들지 않는 부분이 더 큰데요. 이웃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는 부분, 또 이웃의 문제의 해-, 문제가 생기기 직전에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 부분, 그런 분야에서 저는 걷기 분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영상에서 걷기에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해드리고 그 이후에 바로 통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실천 방법은요, 에이아이 통찰력이 있는 예술가가 되기 위한 실천 방법은 여러 권의 책을 읽고 쓰고 말하고 자기를 알리고 이웃에게 선물을 주는 이 부분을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같이 존중받고 경제적으로 안정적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까? 같이 협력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마음의 울림이 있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의 저자 의사도 환자의 그러한 의자를 앉을 때 걷는 모습을 볼 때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감소되면서 또한 걷는 속도도 늦어지죠. 그리고 틀어지는 자세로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구체적인 예로요. 자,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게 되면은 오른쪽 골반이 올라옵니다. 자, 오른쪽 골반이 올라오면요, 걸을 때 오른쪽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자세는 안 좋아지죠. 자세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신경을 눌려서 통증이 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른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앞으로도 걷기 자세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에서요, 발뼈가 이십육 개인데 발 뒤꿈치가 가장 안정적인 뼈이기 때문에 우리의 하중을 분산시키는데 가장 안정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발 뒤꿈치부터 착지를 할 때 오랫동안 관절을 쓸 수 있다는 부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리고요. 발 뒤꿈치부터 걸을 때 또한 가슴이 펴지는 부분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두 번째 통찰의 시간이 되겠는데요. 건강이 주는 삶의 진정한 가치. 자, 니체 유명하죠. 자, 철학자 니체가 자, 유명한데 주장한 골자 중에서 죽어서 가는 세계에 집중하지 말고 현실 세계에 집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강조를 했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관계는 자기 몸과의 관계다. 몸이 아프거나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삶이 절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은 확실하다. 몸이 아프기 직전에 예방을 해야겠죠. 진화 생물학 관점에서 우리는 육십 세 이상까지 산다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장기적인 안목이 상당히 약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몸의 신체적인 부분에서 저의 분야, 걷기 분야에서 이 연골이 한 번에 닳아지는 게 아니죠. 서서히 연골이 닳아진다는 것입니다. 그게 잘못된 보행과 또 잘못된 자세에 의해서 빨리 닳아져서 통증이 오기 때문에 바른 자세가 중요하다는 부분, 다시 한번 또 바르게 걷기가 중요하다는 부분 이야기해 드리고요. 자, 중요성, 통증이 오기 직전에 예방하는 부분을 알려줬습니다. 이게 바로 선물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선물 드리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